자, 이제 준결승 3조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서울 숭덕초의 정시현, 황지초의 김영석, 안동 복주초의 서건희, 충주 성남초의 김선우, 토성초의 이건호, 부산 망미초의 박성민, 경남 중림초의 박동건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서준 선수는 출전하지 않습니다.
4레인의 김선우 선수, 충주 성남초등학교 김선우 선수가 일주일 전에 끝난 그 추계 초등 육상대회에서 동메달리스트네요.
네. 네.
김선우 선수가. 참고로 해주세요. 김선우 선수가 2주에 제일 잘 달린다는 게 아니고 지금까지 대회를 제가 보았을 때 4레인에 있는 김선우 선수는 메달리스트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예, 바로 이 선수입니다.
네. 하지만 올해 지금 대회가 141명이라는 이런 그 아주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했으니까 또 어떤 새로운 얼굴이 또 나타날지는 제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안동 복주초의 서건희 선수, 신장이 상당히 좋네요.
네.
중학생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8명의 선수 나와 있습니다. 자, 준결승 3조의 경기입니다. 자, 역시 준결승 3조에서도 가장 상위에 있는 2명의 선수만이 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선수 일어서세요.
자, 잠깐, 지금 장갑을 미처 벗지 않았습니다.
<laughs>
김영석 선수, 황지초의 김영석 선수인데 너무 긴장을 했나요? 이 코로나19 이 방역 수칙 준수를 위해서 저렇게 스타트 전에는 이 비닐 장갑을 끼고 스타팅 블록을 조절을 하는데, 자, 이 장갑을 끼고 경기를 할 수는 없죠.
네.
자, 잠시 이제 김영석 선수가 장갑을 벗어놓고 다시 출발선에 왔습니다. 남자 초등부 100m 준결승 3조 출발합니다.
아, 신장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지금 서건희 선수 상당히 신장이 좋고요.
자,
3레인 그리고 5레인의 이건호 선수인데요.
이거는 이야.
이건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서건희 선수의 신장이 아주, 네, 아주 뛰어납니다.
이건호와 서건희. 그렇습니다. 중학생 같다는 말씀드렸는데 그렇습니다.
경북 안동 복주초등학교네요.
그렇습니다.
복주초등학교. 부산 토성초등학교 이건우 선수도 아주 뛰어난 그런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김선우 선수는 일주일 전에 <laughs> 전국대 동메달리스트인데, 신장이 조금 작은 게 속상하네요.
네. 예. 자, 따라서 준결승 3조에서는 부산 토성초의 이건호, 그리고 안동 복주초의 서건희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자, 경기장에는 지금 날씨도 쌀쌀한데요. 살짝 빗방울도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참 좋은 선수들 많이 보네요.
네.
역시 선수가 많은 데에서 또 좋은 선수가 나오잖아요.
네.
자, 지금까지 대회에서 메달을 획득했던 선수들이 이렇게 결선에도 진출하지 못하는, 지금 남자 초등학교뿐이 아니라 지금 보면은 중학교에서도 그런 현상을 나타났었죠.
네. 네.